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일 목요일, 그리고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레위기 4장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이제 레위기 4장에서는 이제 처음에는 번제, 그리고 소제, 그리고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에 대해서 어떻게 드리는지 이제 규례가 적혀 있습니다. 사실 5장 1절부터 13절의 내용도 속죄제에 대한 내용인데요. 오늘 레위기 4장을 보면은 총 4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속죄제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를 보니까 3절에서 12절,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속죄 제사를 드리는지 나와 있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대제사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3절부터 보면 이제 이스라엘 온 회중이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속죄제를 지내는지, 그리고 22절 보면 만일 족장이라고, 이제 족장은 여기서 이스라엘의 리더들을 얘기하죠. 리더들이 죄를 지었을 때 쭉 기록이 되어 있고, 또 27절 보면 평민 한 사람이 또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속죄제를 드리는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의 온 회중, 그리고 이스라엘의 리더, 그리고 개인. 그러면 이 속죄제는 어느 누구라도 의무적으로 드려야 했던 제사입니다. 자, 속죄제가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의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우발적으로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는 의무적으로 드렸어야 되는데요. 이 속죄제와 속건제의 특징이 뭐냐면 죄를 지었는지를 몰랐다가 깨달아지면 드리는 것이 속죄제와 속건제입니다. 그럼 속죄제와 속건제의 차이는 무엇이냐? 바로 속죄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를 아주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가 있었는데 그것이 죄인지 몰랐다가 깨달았을 때 드리는 제사이고요. 그리고 속건제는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피해를 받았거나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상처를 받았거나 이런 경우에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나의 허물로 인해서 죄가 드러났을 때, 그리고 그것이 깨달아졌을 때 드리는 죄가 속건제이죠. 그래서 오늘 레위기서 4장 2절을 보면 속죄제가 어떤 죄인지 정확히 설명하는 문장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자, 속죄제에 대해서 설명하는 구절이 이것인데요. 그릇 범하였으되.
영어로 보니까 if anyone sins unintentionally. 그러니까 내가 부주의하게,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부지중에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unintentionally, 의도치 않게 실수로 나의 태만으로 나의 부주의함으로 인해서 지은 죄인데 이때 깨달아졌을 때 드리는 것이 바로 속죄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에 보면은 기름 부은 대제사장의 그 죄가 깨달아졌을 때 어떻게 드리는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3절에 보니까 이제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대제사장은요, 이스라엘의 영적인 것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죄를 짓고 있으면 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적인 것을 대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이 대제사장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속죄 제사를 드릴 때는 수송아지, 가장 값진 것으로 하나님 앞에 흠없는 수송아지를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번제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먼저 안수를 하고 4절에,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잡고, 그리고 5절에 보니까 그 피를 잡아 가지고 회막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의 죄와 그리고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의 죄만 회막 안으로 들어가요. 회막은 성소를 이야기하는데 성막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성막이 있으면 그 안에 이제 번제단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물두멍이 있고, 또 그 안에 이제 그 성소가 있는데 성소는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성막들이 있고 또 저 들어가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회막에 들어간다라는 말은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제사장이 6절에 보니까 손가락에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 것이 휘장인데 휘장 앞에, 그러니까 휘장 그 커튼 엄청나게 두꺼운 이 휘장 앞에 7번 피를 뿌립니다. 7번은, 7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이 문화 가운데 완전한 완전수죠. 그러니까 죄가 온전히 사하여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휘장 앞에 7번 뿌린다는 의미는 뭐냐면 바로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7절에 보니까 이제 제사장은 또 그 피를 회막 앞에, 그러니까 성소 앞에 무엇이 있었냐면 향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금으로 된 향단이 있고 또 성막 바로 앞에 들어가자마자 놋으로 된 놋제단이 있는데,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대제사장의 죄를 지었을 때는 이 금으로 된 기도를 상징하는 향단 뿔들의 피를 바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피들은 이제 회막문 앞에까지 가서 7절의 끝에 보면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8절에 보니까 8절과 9절과 10절에 보니까 여러분 화목제를 어떻게 드렸는지 기억하십니까? 화목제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제사가 화목제였어요. 그런데 기름은, 이 동물에 붙어있는 기름은 아주 구석구석에 있는 기름을 다 떼어내어서 불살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기름은 성경에서 가장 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길 원하셨는데, 여기 8절, 9절, 10절에 보니까 이 속죄 제물이 된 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내서 10절에 보니까 또 여기 설명이 되어 있죠. 화목제 제물에 소에게 떼어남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래서 이제 기름은 다 떼어서 번제단, 이 번제단은 저기죠. 그 앞에 7절에 나와 있는 놋으로 된 번제단을 이야기합니다. 거기서 이제 불사릅니다. 그리고 11절과 12절에 보니까 이제 그 가죽과 모든 고기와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그리고 똥, 그러니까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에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11절과 12절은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온 회중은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예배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회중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카할이라는 단어로 쓰여서 바로 이 예배하는 공동체를 의미하고, 이 카할이라는 단어는 나중에 신약 시대에는 히브리어로는, 그릭, 헬라어로는 에글레시아, 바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온 백성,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하냐? 14절에 보니까 범죄한 죄를 깨달으면, 이 속죄제의 포인트는 결국 무엇이냐면 내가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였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내가 인격적으로 알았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제물은 수송아지, 그러니까 영적인 제사장 한 명과 이스라엘 온 백성의 이 죄를 똑같이 이게 취급했던 거죠. 그만큼 대제사장의 그 죄가 허물이 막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누가 가지고 나오냐? 15절에 보니까 회중의 장로들이 이제 여호와 앞에서 또 머리에 안수하고, 안수한다는 것은 죄를 전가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잡습니다. 그리고 이 대제사장에 드리는 속죄 제사법과 그리고 온 회중이 지었을 때 드리는 제사법이 같습니다. 17절에 또 회막에 들어가죠. 16절에 보니까 회막에 들어가고 또 휘장 앞에서 7번 피를 뿌리고 또 회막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에 피를 뿌리고 다시 회막 문 앞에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또 19절 20절 보니까 이제 기름을 다 떼어내고요. 21절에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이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가 키포인트입니다. 혹시 지난주 금요 예배 때 제 설교를 드린 분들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못 드린 분들을 위해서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22절부터 26절은 이제 족장 한 리더가 속죄제를 어떻게, 제사를 어떻게 드리느냐 비슷한데 이때는 회막 안으로 가지고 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7번 피를 휘장 앞에 뿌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해요. 똑같아요. 그 향단 앞에서, 그러니까 금향단 앞에서 거기다 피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번제물, 어디 되어 있죠? 이렇게 번제단 뿔에 바르고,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리고 그 바로 그 밑에 바로 피를 쏟습니다. 그리고 기름은 다 올려드리는 거는 똑같아요. 그리고 평민이 드리는 것도 같습니다. 대신 족장이 죄를 지었을 때는 숫 염소를 드렸어야 됐고, 한 개인이 죄를 지었을 때는 암염소나, 그리고 32절에 보니까 어린 양을 드렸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드리면 이 모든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 그리고 족장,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사함을 받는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이 속죄 제물, 번제도 마찬가지고 소제도 마찬가지고 화목제도 마찬가지고 오늘 나는 속죄제도 마찬가지로 이 피를 흘리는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이것을 늘 우리가 이 제사법을 공부할 때 기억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철철 흘러 넘치는 책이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28장 1절부터 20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페이지로 가보시면 16절부터 20절에 이 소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죠. 영어로는 The Great Commission, 그리고 한국말로 보니까 제자들에게 할 일을 분부하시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실 부활 후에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주셨죠. 그리고 이제 이제 구름을 타고 하늘 올라가실 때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자, 18절, 19절, 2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돌아가셨었죠? 아까 제가 다시 설명드렸다 했던 부분이 바로 11절과 레위기서 4장 12절 내용인데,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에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적용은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적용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13장 보면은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속죄 제물 되시는 이 정확한 이 장면이 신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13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1절 12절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1절 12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이 속죄제사의 규례와 똑같죠. 피는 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12절 보니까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이 성문 밖은 바로 세상을 의미합니다. 예수의 피는, 그 생명은 하나님께 드려졌지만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의 육신의 모습은요, 성문 밖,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 13장 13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가 왜 치욕을 지셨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죠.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그분이 이 땅까지 내려오셔서 고난을 받았는데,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에게 나아가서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이 그레이트 커미션, 바로 우리가 이 지상 명령을 해야 되는 건데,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이 COVID-19 어려운 시기 가운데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영문 밖으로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할 일은 복음 전하는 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늘 위로 올라가시면서 말씀하신 것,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가서 가야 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 날 프레즈노로 이렇게 또 소그룹으로 가게 되는데 아직 팀 멤버가 필요합니다. 역시 프레즈노의 11 단기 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은요, 전화 우리 최혁은 간사님한테 연락 주시면 우리 함께 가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이번에는 행복 나눔을 주로 하지만 또 기회가 되면 복음을 전하는 바로 이 명령에 순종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속죄 제사법을 또 가르쳐 주셔서 정말 어느 누구도 이 죄 앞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림 덕분에 죄사함을 얻게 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체는 영문 밖에서 고난을 받았고 바깥에서 불살라 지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 이 땅이 우리의 도성이 아니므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므로 하나님 예수님이 짊어진 그 치욕을 짊어지고 우리도 영문 밖에 나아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우리 저와 귀한 대학 청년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정말 정확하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이 명령에 반응하는 정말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